사람은 생일을 두 번 맞는다고 그래요. 두 번. 첫 번째는 부모님이 10달 뱃속에서 나를 잉태하시고 정말 갖은 고난을 통해서 그 산모의 진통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나오는 생일입니다. 두 번째 생일은 인생에 살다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서 새롭게 거듭나는 것을 말합니다. 중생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주님 만나고 새롭게 태어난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둘이 있는 거예요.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잘 인도해 주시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시다. 인생을 살아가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두 번째 거듭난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부르셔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권세는 여러분 누리기도 하지만 맡기기도 하는 겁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우리 하나님께 염려를 맡긴다는 건 믿음이죠. 아이가 말이죠, 높은 데서 막 매달려 있어요. 그럼 우리 아빠가 이리 내려와. 그런데 애가 못 내려와요. 왜? 아버지를 의심하기 때문에. 왜 못 내리는지 아세요? 아버지를 보지 않고 한참 밑에를 보니까 아이고 밑에는 막 흙도 있고 돌도 있고 이거 뭐 부딪혔다가 내가 크게 다치게. 그러니까 이거 떨어지면 아이고 우리 아버지 왜 저러시나. 거긴 돌 자리 있는데 내가 뛰어내렸다가 아이고 우리 아버지 나 죽이려고 하네. 그런 아이는 절대 안 뛰어내립니다. 뛰어내릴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아버지 얼굴만 보는 겁니다. 아버지 얼굴 보면 활짝 웃고 있거든요. 눈이 초롱초롱하게 아이를 보면서 이리 와 이리 와 웃고 있거든요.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는 아들은 절대로 두렵지 않습니다. 팍 뛰어내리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보고 온갖 것을 보고 내 주위를 보고 내 환경과 상황과 처지를 보면 절대로 주님께 못 맡깁니다. 주일날 오면 맡기리라 따라하고 막 하다가도 집에 가면 도저히 못 맡기겠어요 막 이러면서 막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만 딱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만 딱 보는 순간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히포크라테스의 선서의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에 주신 은사를 감사히 사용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의술을 쓰는 건 자랑하고 교만하라는 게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데 쓰라고 특별하게 내게 주신 은혜니까 하나님 이거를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은사는 이렇게 쓰는 거야. 우리에게 주신 물질 가지고 영혼을 살리는 은사가 되라. 청지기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집사예요. 아이고 나는요 평신도인데요. 아니야, 다 집사야. 목사도 집사, 장로님도 집사, 안수 집사도 집사, 권사 집사, 집사 다 집사예요. 그것은 뭐냐면 주님의 일을 맡아서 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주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주인이 없는 집사는 존재하지 않아요. 주인님 때문에 내가 있고, 주인님 때문에 은사를 주셨고, 주인님 때문에 우리가 살고 복을 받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그런다는 거예요. 딱 무릎 꿇고, 주님 죄송해요. 저 때문에 얼마나 고민이 많으십니까? 이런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 말씀 듣고 우리가 빵 터졌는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를 쳐다보면서 니는 그렇지 않겠냐고 그러길래, 나를 쳐다보고 그러길래 내가 한참 고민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